아, 호박이만.
오, 별로 치는 거는 없는데.
에이.
호박이야? 오, 친다. 돌돔이다. 나이스, 나이스. 돌돔이다. 이거 돌돔이다. 옆에서 째고 치는 게, 오, 돌돔이야, 돌돔. 나이스. 강, 와, 저거 뭐냐?
이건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어, 혹돔? 돌돔, 돌돔.
강댕이, 강댕이.
강당인가? 강당이다. 와, 진짜 좋다. 아이고, 아이고. 이야, 강당이 진짜 크다. 이야, 좋다. 이게 돌돔보다 더.
아, 근데 잡으세요.
강당이가 다 어디 갔나 했더니 여가 있었네.
어우, 좋다.
크다니까, 엄청, 엄청 큰데. 야, 제대로 걸렸다.
쭉 가져갔어요.
다 먹어버렸는데?
예, 저, 뭐냐, 예비어신지 없이. 여기서 아까 힘들이 이상하다.
그, 수상해. 돌돔. 어?
강댕이, 강댕이.
강댕이라고? 오이, 괜찮아, 그것도.
강댕이도 이렇게 이상하다.
어, 원래 그쪽에 강댕이들이 많이 입질이 왔, 와긴 왔었거든. 예.
아, 이놈들이 계속 입질하는 거구나.